시험친 후 학생들 유형.
자, 이제 시험 끝! 맨 뒤에 사람이 시험지 다 걷어오세요.
야, 이기영, 빨리 내.
아, 야, 저 앞에 있는 거부터 먼저 버려.
야, 이기영, 너무 안 냈어. 빨리 내.
아, 잠깐만.
시험 끝났어.
아니, 여기 3분단은 왜 안 가져오고 있니?
아영아, 이번 시험 어땠어? 망했지 뭐. 왜 이렇게 어렵냐? 야, 우리 수정이랑 답 맞춰보러 가자. 난 됐어. 그래, 그럼 나만 간다. 수정아, 수정아, 그거 흥선대원군 문제 10번, 10번 그거 다 뭐야? 아, 그 문제 3번. 3번? 아싸!
어, 수정아, 나도.
3번? 아씨, 나 3번 했다 고쳤는데.
야, 근데 수정아, 너 15번 강화도 조약 문제 뭐 했어?
아, 그거 나도 좀 어렵더라. 난 4번 했는데.
그거 5번 아닌가?
아, 근데 그거 4번 아닐 수도 있어.
쌤! 15번 문제 답 뭐예요? 아, 그냥 나중에 확인하세요. 아, 쌤! 저 궁금해서 잠 못 자요. 제발 그거 하나만. 5번. 야! 15번 답 5번이래! 김수정 틀렸음!
4번 아닐 수도 있다고 했잖아.
아.